할렐루야, 사랑하는 더라이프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오늘은 바로 부활절이에요. 부활절은 무슨 날일까요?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날을 말해요. 우리 부활절을 맞이해서 기쁜 마음으로 함께 말씀 보도록 할게요. 자, 큰 목소리로 함께 읽을게요. 시작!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아멘. 짜잔! 친구들, 만약에 타임머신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느 때로 돌아가 보고 싶은가요? 와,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랑 함께 즐겁게 놀러 갔었던 놀이동산? 아니면 친구들 생일날 멋진 선물을 받았을 때? 만약에 타임머신이 있다면 목자님은 꼭 돌아가 보고 싶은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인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때에 엄청 엄청 믿기 어려운 놀라운 일이 있었대요. 우리 친구들도 목자님과 함께 타임머신을 타고 그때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자, 함께 손잡이 꼭 잡고 출발해 볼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laughs> 사람들이 모여서 슬퍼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잡혀가셨기 때문이에요. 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잡혀가셨을까요? 아무런 잘못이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잡혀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왜일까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들을 대신해서 벌을 받으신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이렇게 돌무덤에 묻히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룻밤, 그리고 이틀밤, 그리고 나서 셋째 날 아침이 되었을 때 예수님을 따르던 세 여인은 예수님의 무덤에 슬픈 마음으로 찾아갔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무덤에 닫혀있던 무거운 돌문이 열려있고 그곳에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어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때 천사들이 내려와 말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여기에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어? 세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예전에 말씀하신 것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알고 이 여인들은 기쁜 마음으로 이 소식을 전하러 다른 사람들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알게 된 이 세 여인은 무척 기뻐했어요. 그래서 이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그 소식이 계속 계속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또 전해져서 이렇게 우리들에게까지 전달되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은 목자님과 우리 친구들을 죄와 죽음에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더 놀라운 것은 이 예수님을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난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함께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도 나의 죄 때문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도 믿나요? 아멘. 자, 그렇다면 이 사실을 믿는 우리 친구들, 목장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목자님 따라서 한번 말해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요. 이 소식을 들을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것은 아주 아주 기쁘고 감사한 일이에요. 자, 이제는 이 사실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전해줄 차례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주위에 예수님을 모르거나 믿지 않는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용기 있게 전해주기로 해요. 예수님은 우리들을 사랑하세요. 그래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다시 살아나신 이 기쁜 소식을 우리 친구들 함께 전하면서 살아가는 더 라이프 믿음의 친구들 되기로 해요. 목자님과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해 볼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들을 사랑해 주셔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